잔나.
바람의 힘을 마음껏 부리세요.
아, 얼마 만에 잡은 탑잔나인데 이거 다찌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미리 채팅 쳐가지고 이거 좋다고 이제 일단 홍보를 먼저 하고. 아이고, 제이스라니. 제가 보여드릴 잔나는 오 에테르 이동속도 몰빵 잔나입니다. 이동속도가 정말 빨라요. 이거 진짜 완전 제가 봤던 그 유튜브 영상에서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 탑잔나요, 탑잔나. 이 라인전이 얼마나 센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도란방패 일단 요거 요것만 가는 거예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거 에테르의 환영, 이동속도 삽, 이동속도 주문력 올려주는 거. 이 더블유가 이동속도랑 주문력 피해거든요. 그리고 이동속도가 또 주문력에 의해서 올라가요.
퍼스트 블러드.
편안하게
이런 신기한 메커니즘이란 말이죠, 잔나가. 아이고, bottom에 사고가 났어요. 난리 났네요, 난리 났어. 오, 제이스 무섭다. 아, 하드 카운터 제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걸 굳이 끝까지 잡으려고 그냥 들어가가지고.
단번에
아, 좋습니다. 제이스 아주 정신 못 차리죠. 제이스보다 좋아요, 라인전이. 이게 탑잔나의 사기성. 아, 씨에스 먹기가 너무 힘들어. 톡 쳐주고. 괜찮습니다. 제가, 제가 그, 오, 오, 오. 저식 때렸던 거. 아, 쫄풀, 쫄풀, 쫄풀 써버렸어요. 쫄풀. 아, 졌다. 쫄풀 써버렸어. 아, 미니언들 해줘. 아, 저게 딱 레벨업이 되면서. 아, 그래. 그래, 리신아, 너가, 너가, 너가 해줘야 돼.
자유롭게
걔 그거 풀 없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어, 뭐야? 어, 내가, 내가 죽였네? 어, 그러면은 오히려 좋아. 나이스.
평안을 위해
어우, 먹었다. 이거 대포 먹기 너무 어려워. 씨에스, 씨에스 먹기 너무 어려워. 아, 라인전은 너무, 너무 좋은데 이게 씨에스 먹기가 정말 힘들다는 거. 이렇게 엄청 세죠, 라인전.
폭풍
제이스가 라인전 진짜 엄청 센 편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만 쓰고 또 도망가는 거, 얘는, 얘는 이동속도 절 따라 이길 수가 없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우리 팀이 지기만 하면 어떡해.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툭툭 쳐줘요. 에? 엄청 엄청 좋죠.
mana가 좀 부족할 수 있어. 어, 근데 제이스 mana 관리 잘했네.
신속하게.
아, 손에 땀이 날 정도로 진짜 긴장되는 라인업. 아우! 어, 씨에스 먹기 너무 힘들어. 와, 자, 장난 아니죠. 열심히 씨에스, 씨에스도 열심히 먹어야 되고,
그대에게 내리기를.
이게 또 더블유란만, 더블유로만 딜교한. 오! 오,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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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이거, 이거. 오, 미안하다. 나도 미니언 많아. 어, 좋았어요. 딜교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어, 근데 이거 미니언이 너무 안 좋네.
숨 막힐 듯이
라인이 너무 안 좋다. 분명히 숨어 있을 것 같은데 제이스. 이거 나온다고?
편안하게.
에테레가 또 나왔습니다. 에테레가 나와버렸고. 아, 고통스럽다 이거.
바람을 타고.
씨에스가 너무 안 좋. 씨에스가, 씨에스 먹기가 너무, 이거 어쩔 수 없이 대포는 이걸 먹어야 돼. 아, 마나 관리가 안 돼서 큰일 났습니다. 마나 관리가 안 돼서 큰일 났어. 아, 카직스 너무 무섭고.
돌풍이여, 내 명을 따르라.
딜교만 해줍니다. 더블유로, 더블유로 딜교만 해주는 거야. 그렇지. 평타도 섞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딜교로 못 이겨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한 대 치면, 와, 맛있다. 미쳤다 이거.
더블 킬.
아무것도 못하죠 제이스. 더블 맞으면 저한테 달라붙을 수가 없습니다. 제이스가 지금 당황했어요. 잔나가 생각보다 세가지고 라인전이. 좀 포탑골 위주로 다 뜯어주겠습니다. 우리, 우리 팀 잘했네요.
원하신다면요.
오, 아프다. 아, 마나 관리가 안 돼서 큰일입니다. 아, 씨에스가 좀 잘 좀 먹자. 할 수 있어. 너무 맛있죠? 너무 맛있다.
편안하게.
오, 오, 쫄풀, 쫄풀 쓰려다가 말았어요. 쫄풀 안 쓰기 잘했다.
바람을 타고
그렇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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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평온하게
그렇지. 아, 리신이 물려줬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아, 이거 뭐 무슨, 이건 뭔 풀이죠? 대체 이게 무슨 풀이었을까요? 대체 이게 무슨 풀이죠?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제이스도 올 텐데. 와, 이거 숨 막히는, 숨 막히는 삼 대 삼. 그렇지, 그렇지. 한번 보여줘. 아, 그거 보여주, 못 보여주네? 못 보여주는 거냐고. 못 보여. 백스야, 너 궁 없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이 탑잔나 미쳤다. 이게 소규모 고전에서 장난 아니거든, 탑잔나가. 이게 탑잔나예요. 응? 드디어 증명했다. 드디어 증명했어. 에테르, 오 에테르 가줍니다.
원하신다면요.
이 에테르 완성. 장난 아니에요. 이제 제이스는 더 라인전을 더 못 이깁니다. 왜냐면 저는 방어막이 있기 때문에 이제 딜교 성립이 안 돼요. 방금 그 라인전 이기고 지, 제이스 막 집 보내니까 아까 저기 전령 쪽 교전에서도 우리가 계속 이겼고, 제이스 집 간 거 오히려 좋아.
조화롭
어, 집 안 갔네요. 괜찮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대포 못 먹었어.
학살 중입니다.
아, 대포를 자꾸 못 먹으면 이게 시청자들이 고통스러울 텐데 너무 죄송합니다.
편안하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맞다이 하면 져요. 맞다이 하면 집니다. 괜찮습니다. 회복해주고 물약도 먹어주면서. 당황스럽죠? 제이스? 어, 왜 제... 저는 이동속도 엄청 빠르거든요. 도망가도 이거는 저희가 무조건 한 대, 한 대 그냥 이기적으로 딜교를 하는, 이거 무조건 제가 이깁니다. 이렇게 하면 무조건 이기는데 카직스가 왔나? 카직스가 왔나 본데? 아닌가?
숨 막힐 듯이
집 못 가게 해야죠. 집 못 갑니다. 아, 카직스가 용에 있었구나. 아, 그럼 괜히 쫄았습니다. 그냥 싸웠으면 이겼는데. 탑전은 장난 아니죠. 어, 잡았다. 아, 까비. 와, 이거 포탑골드 먹어주면은 아, 저게 살아가? 어, 어떡하지? 리신아, 뭐 좀 해줘봐. 야, 저 이동속도 엄청 빠르거든요? 이동속도 엄청 빠른데? 엄청 빨라요, 저 이동속도. 도망가줍니다. 이게 바로 탑잔나의 사기성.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리신아 그걸 못 잡았어? 장난 아니죠. 생존력도 기가 막히죠. 아, 근데 저거 제이스를 못 잡아가지고 사람들이 지금 당황스러울 거예요, 상대팀. 어, 탑잔나 왜 이렇게 좋지? 이러면서 당황, 엄청 당황. 아, 이거 에테르 하나 더 뽑고 갑시다. 이게 하나씩 하나씩 쌓인, 이게 코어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지금 삼 코어 뽑은 거예요. 아, 신발도 뽑아야지. 아, 신발부터 뽑아야 되는데.
편안하게,
봐봐요. 제이스 필살기 썼는데 그냥 방어막 하니까 아, 딜, 딜, 그냥 딜 상세. 그냥 저는 오히려 갱이 많이 와줬으면 좋겠어요. 전 무조건 흘릴 수가 있기 때문에.
조화롭게,
아, 너무 세죠? 제이스 저거 피, 피 갈려나간 거 보이세요? 아! 아, 제이스 불쌍해. 난 이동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맞추기 힘들 텐데. 아, 제이스 불쌍합니다. 괜찮아요. 이거, 이거 뭐야, Q는 못 맞춰도 어차피 W면 W 확정이라서 이렇게 던지고 도망가고. 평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이스 완전 상성 제대로 만난 것 같아요. 아, 이동속도 너무 빨라서 못 막죠 이거. 와, 저 W 한 방에 피가 얼마나 많이 나는 거야? 아니, 리치는 내가 그 W로 이동속도를 줄여두는데도 이걸, 아, 이거 자꾸 W 타이밍이 안, 안 맞아. 아, 이, 그거를 그러지 마, 리신아.
명을 따르겠어요.
사실 뭐 잔나는 그 궁이, 탑 잔나는 그냥 궁이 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뭐 그냥 스킬 하나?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에테르 또 나왔다. 또 왔네, 또 왔어. 괜찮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W 사거리가 꽤 넓고요.
변화요.
평타, 평타 날려주면서, 평타 날려주면서. 아, 회복을 많이 했었어야 되는데 물약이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어, 이거 왜 이렇게 아프지? 근데 내가 이기는 거 맞나?
원하신다면
어, 대포도 못 먹겠네. 무서워가지고.
평타, 평타. 아, 대포 못 먹었어. 내 대포.
편안하게.
아, 어, 괜찮습니다. 아, 까비. 아, 마나만 있었어도, 마나만 있었어도. 지금이니! 아, 저기 없었네요. 뭐야, 저기 또 테리타? 아, 대포 또 못 먹었어. 아, 고통스럽다, 고통스러워.
숨 막힐 듯이.
대포 좀 먹자. 아, 안 당하지. 갈 땐 가더라도 이거 태풍 한번 써주고 가는 게 라인 클리어 많이 도움이 됩니다.
조화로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이거 망했다. 도망가 줍니다. 도망가 줍니다. 어, 할만한데? 이게 중요한 게 이거 팔고 신발이 더 중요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원하신다면.
거든요. 원딜 메타기 때문에. 오, 이 자식. 어, 잡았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토스 해주고. 포탑 일을 했나?
적을 처치.
나이스! 와, 미쳤다. 이거 하이라이트 장면 써야겠는데? 그렇지. 그렇지. 내가 킬 먹었고. <laughs> 어, 이게 탑잔나. 슬로우 걸어주면서 슬로우 걸었어. 슬로우 걸었어. 내가 마무리할게. 아, 안 죽니? 아, 저 방패. 근데 보셨죠? 에테르가 하나 더 나와버렸습니다. 오, 뭐야 저거.
선중.
그렇지. 이게 어차피 이게 탑잖아요. 그냥 어차피 한타 가면 이긴다니까. 이렇게 이렇게 띄워주면서.
원하신다면요.
자, 에테르 이거 오 에테르 완성했고요. 이제 이 에테르들 상위템을 하나씩 하나씩 올려주면 됩니다. 쉽죠? 템이 복잡하지가 않아서 쉬워요. 음. 삼일사. 미쳤다. 이거 왜 이렇게 잘하고 있지 나? 아, 리시나 너무 빨리 가잖아. 리시나 그거 너무 빨리 갔어. 아, 불쌍해. 아, 내가 또 잡았어. 아, 대포는 계속 못 먹고 있고. 아, 돈 쌓인 거 보세요. 이제 이거 이런 거 하나 둘씩 쌓이, 쌓아주면 되거든요. 향로 뽑아주면 또 좋아 죽겠죠, 우리 팀 원딜. 잡았다. 잡았습니다.
숨 막힐 듯이.
이동속도 너무 빨라서.
아, 그냥 걸려줄걸. 아, 사일러스 노플. 아, 이, 이, 이거를 써도 못 먹어 왜. 잔나한테 풀 쓰면서 이것저것 다 빼고 도망치는 거지. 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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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뭐야, 저 정년 조녀는 뭘까요 저게? 다 빠졌잖아. 막아야 되거든요. 가보자. 잡았어. 일단 날려주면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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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 이거는 이용 주도권 우리한테 오거든요. 어, 제발 이번에 요, 사용 막아야 되는데. 아, 여기도, 아, 이걸 또 뺏겨버렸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이게 무슨 궁이야? 무슨 궁이야? 오, 무섭다 무섭다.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잡았나? 괜찮아. 우리 유지력 싸움 좋아. 우리 유지력 싸움 좋아. 가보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백스야, 좀 보여줘. 그 백스야, 백스야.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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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살아가.
더블 킬.
괜찮습니다. 이동속도 엄청 빠르거든요. 얘네들은 절대 저를 못 잡아요. 아, 이거 있었네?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있는지 몰랐다. 있는지 몰랐어. 있는지 몰랐어. 오. 아, 이동속도 너무 빠르죠. 일단 슈렐리아 또 뽑고 에테르가 하나씩 하나씩 템으로 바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띄워주고, 아, 카직스까지. 또 이게 잔나가 또 막아주는 게 기가 막히거든요. 들어와 들어와. 나이스. 그렇지. 가보자. 아, 저렇게 잘 빠져? 엄청 단단하다. 그렇지. 아, 나, 아, 제이스 poking해.
그렇지. 브라움 일단 피 좀 갈아넣고. 못 도망가지. 그렇지.
내 명을 따르라.
이게 그 스타 못 먹거든요? 스타 뭐야, 십육 됐나? 잡았잖아.
못 봐라.
팔십 못 들어와요. 그렇지.
적을 처치.
장난 아니죠. 탑잔나.
숨을
집 못 가게 막아준다. 어땠어? 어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인다.
학살 중입니다.
와, 이겼어. 진짜.